오! 이야. 기가 막히다. 변화기 변화구 좋은데? 아,
아, 야구장 좋네. 어? 와, 어깨가 괜찮아 모르겠다. 아.
야, 일루 베이스가 이렇게 멀었나?
어?
일루 베이스가 이렇게 멀었나?
그니까. 참고로 제가 어필을 하고자 하면 구종은 직구,
커브, 슬라이더, 체인지업, 포크볼 다 됩니다. 투심 뭐 다 돼요. 네. 제가 필요하신 사회인 야구팀은 메일을 주시면 저희가 선택을 해서 일 이닝 맞게 보장해드리겠습니다.
뭐 정식 게임은 안 되겠지만 뭐 연습 경기가 있으면. 자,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근데 오늘 저희 저 이렇게 불러주신 분 누구예요?
네, 제가 아, 제 총무입니다.
아, 감독님이세요? 아, 총무님. 어, 제일 파워 있으신 분. 아무튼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어, 뭐 이기기보다는 그냥 친선 경기니까 재미를 위해서. 예, 저도 몸이 이제 안 돼 있으니까 서로의 재미를 위해서 왔습니다.
아, 그죠? 예.
네. 어떻게 그럼 팀을 벌써 나눈 거예요?
네, 이쁘게 한번 나눠봤는데, 예, 요런, 여기 이쁘게 잘 적어서, 예.
이쁘게 나눴다고요?
시간제로 할 거고, 그냥, 예.
아, 시간제? 야, 이거 수비가 안 끝날 수도 있겠는데? 욕하, 욕하기 없어요. 같은 팀이니까. 알았죠? 예. 그럼 게임 전에 하고 싶은 말 있으신 분? 네.
저희가 이대형 선수님 홈, 오늘 우리가 홈런을 친다.
네. 홈런.
뭐 있습니까?
홈런을 친다. 그럼 축하해드려야죠. 뭘, 뭘 원하시는 게 있어요?
제가 홈베이스 돌아올 때 박수 쳐드릴게요.
어, 재밌게 그냥 예, 서로 기분 좋게 끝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시작해볼까요? 화이팅! 화이팅! 아, 알아서 맞춰준다고? <laughs> 오케이, 오케이. 자, 갑니다!
맞다 화이팅! 아, 영우 형 화이팅! 홈런 타자 보여줘!
수비 갑니다, 수비!
갑니다! 카메라 보고 한가운데였어. 진짜 반대 투구인데.
기가 막히다. 야. 아, 변화기 변화구 좋은데?
Wow!
오,
Wow!
오,
Nice 커트! 나이스 커트!
nice ball.
방금 구종은 포크볼입니다. 열두 시에서 여섯 시로 떨어지는. 아니었어요?
Nice ball. 대형이 형, nice ball, nice ball.
나이스 볼이지?
최고야, 최고.
오케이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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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해봐 해봐 해봐. 승원 이대형 좋아.
슬로우 커브!
오!
슬로우 커브!
투수 흔들기 좋다.
아, 좋아, 좋아. 투수 흔들린다, 투수 흔들린다.
야, 내가 이 타격 폼에 흔들리네.
<laughs>
야,
공 잘 보인다.
야, 걸렸는데. 아,
아니, 같은 팀 속이지 말고, 같은 팀 속이지 말고.
아니 근데 타임 수비수가 속고 있어. 어떡해.
아!
야, 직구를 못 따라가네. 직구로만 가자. 자,
오케이.
와!
어!
<laughs>
어! 야, 오늘 컨트롤이 흔들리다. 죄송합니다. 아. 근데 컨트롤은 진짜 자신 있습니다.
저분 삼 대 육백 치는 분이에요.
이래서 중요한 게 실전이랑 연습이랑 틀린 거예요.
아,
연습 때는 진짜 좋았거든요.
하나 봤어, 하나 봤어, 하나 봤어.
스트라이크. 진짜 스트라이크예요. 지금 거는.
진짜 나이스 볼이다 방금은.
지금 거는. 오!
오케이, 말루, 말루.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나이스 배팅. 야, 이게 커브가 위험하구나 여기서는.
위험해.
이거는 내가 다 계획했던 거예요. 일 번 타자 에이스 삼진 잡고 만루에서 이제 딱 끝내려고 삼진 두 개로. 우리도 분량이란 게 있기 때문에 맞춰가는 거예요.
준석아, 다리 더 들어봐. 다리 끝까지 들어봐.
계획대로 되고 있어.
뱀직구, 지금 뱀직구.
공이 분명히 바깥쪽 갔는데 가운데 스윙하고 있어요 지금. 자, 투아웃!
아, 여기 느낌 있는데요? 어, 수고하셨습니다.
야, 근데 지금 내가 봐도 너무 힘다 공이 이렇게. 그쵸?
나이스 볼. 공 도망가죠. <laughs> 이거.
이거 싱커 아닙니다. 싱커 아니에요. 직구예요, 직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금 한 백이십 나왔어.
좋은 공 달래, 좋은 공. 왔네! 왔는데, 왔는데! 아, 지금 여기였는데요.
자, 자, 만루에서 전부 직구.
여기, 여기, 지금.
전부 직구.
아깝다, 지금 아깝다. 아, 나이스!
이게 직구가 여기 가는데 다 스윙을 여기다 하셔. 이렇게 휘어나가는데.
아니.
잡을 때는 바깥쪽인데.
아, 계획대로 딱 정확히 변화구 하나 쓰고 삼진. 그 다음에 만루에 계획대로 만루 채워놓고 직구, 올 직구로 삼진. 두 타자다. 아, 여기 우리 팀 중견수 누구예요? 제 볼 뒤에서 보니까 어땠어요? 이, 좀 이렇게 가죠, 진짜. 어, 튀어나가죠. 나도 내가 던지면서 신기해, 좀. 일 번 삼진, 볼넷, 데드볼. 아, 진짜 데드볼이 뭔 말이야. 아, 미안해. 안타. 그 다음에 삼진, 삼진이니까. 못 친 분들 있잖아요. 팔 번 타자, 구 번 타자. 여기까지 다 상대하기 위해서 올라가는 겁니다. 아, 팔이 무겁다. 확실히 쉬었다 던지니까 이제. 마지막! 저는 마지막 이닝입니다. 화이팅!
자, 수비가 도와줘야 될 것 같아요, 수비가!
자, 이번에 도와주십시오.
수비가 도와주세요. <laughs>
혼자? 오케이! 삼진 세 개.
아! 지금 좀 멀어 보이죠? 반대 났어. 왼손이 해결해줘야 돼요. 왼손에 약해요.
나 왼손한테 약해, 그치? 와, 왼손한테 진짜 약하네.
됐다! 오!
와, 나이스 카트!
오, 나이스 커트! 오! 야, 뱀직구 쳤어! 뱀직구 쳤어!
직구 처음으로 쳤어! 나이스 배팅!
뱀직구 쳤다, 뱀직구!
진짜, 진짜 마지막!
됐다! 오케이!
자! 팔이 여기까지밖에 안 되네, 이제.
지금
나이스 매치!
이 안타 맞았나? 삼 안타.
야, 연속 던지기는 좀 무리다, 승춘아.
그렇죠. 어.
오늘 그렇게 안 좋았어. 그치?
이 회 때 되니까 확 떨어졌어. 볼 스피드가.
야, 근데 이게 변화구 연습을 좀 더 해야 할 것 같다, 그치?
변화구가 맞아. 네, 아, 그러니까 변화구가 맞아 나간다고. 직구는 그래도 조금 스피드가 있으니까는.
그래서 제 공을 더 쳐보셔야 하니까 다 친선 경기고 연습 경기니까 이렇게 해본 거고, 어쨌든 제 공이 저도 통할지 안 통할지 궁금했었는데 통하네요. 근데 변화구는 많이 맞아나가네. 이게 눈에 보이니까 이렇게 맞히시는 것 같은데 확실히 뱀직구는 어, 살아있다. 우리 또 최 코치님의 또 완벽한 리드로. 근데 코치님 오늘 변화구 왜 맞아나간 거죠?
변화구가 오늘 팔이 너무 낮았어요. 분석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오늘 팔이 좀 낮고 안 넘어왔어.
어,
그래서 공을 좀 앞에서 때려야 하는데 못 때리는 느낌이 있더라고.
맞아요.
그래서 조금 어, 스피드도 그렇게 많이 안 난 것 같은데 그래도 뱀직구는 뱀직구다.
좀 밀려 들어갔어. 근데 뱀직구인데 오늘 약간 실뱀직구였어.
<laughs> 조금 잘했어. 실뱀직구.
어, 실뱀직구였어.
아, 오케이 오케이.
나중에 진짜 뱀, 뱀직구 한번.
오늘은 실뱀이었다.
어, 실뱀이었어 오늘.
<laughs>
중학교 때까지 선수 생활을 했었어가지고 네, 많이 해봤습니다. 역시 프로 선수 출신이라 그런지 이 손목 쓰는 게 똑같은 구속이라도 볼끝이 확실히 다르네요. 영상으로 봤을 때는 아, 충분히 여유 있게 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막상 상대해보니까 생각보다 어려웠습니다.
뭐 아무거나 쳐도 되는 거야 그럼 여기 있는 거? 어, 나도 맞추는 거 아닌가? 아, 홈런 아니야? 심판님 비디오 판독.
예, 파울입니다.
됐다. 됐어, 됐어.
오케이 오케이. 파울 홈런만 하나 보여주면 되잖아. <laughs>